입출금 통장에 넣고 계신 분들, 그분들이라면 일 이자를 주는 그런 거를 경험시켜요. 그러면 확실히 아, 내가 과거에 미쳤었구나를 깨달아요. 일 차적으로.
박곰희TV.
박곰희TV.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오늘 왜 이렇게 저음이에요?
오늘 약간 차분하게, 지금 배가 고픕니다. <laughs> 배가 고프기 때문에 차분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이에스에이에 대한 운용에 대한 시리즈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시리즈 중에 배당주 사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에스에이에서 배당주 사는 법. 아이에스에이에서 굳이 사면 좋을까? 또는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 이런 궁금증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안녕하세요, 끼니님. 네, 배당주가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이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안 하는 것 같아요?
하는 사람만 한다?
그러니까 이게 전체로 보면 생각보다 개인들이 잘 안 해요. 누가 하느냐? 외국인들이 너무 좋아해. 외국인들이 진짜 여기 완전 홀려 있어요.
그러면 삼성전자도 배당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삼성전자는 배당주라고 보기는 힘들죠. 하지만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시장이 크고 훨씬 발전되어 있고 심지어 기준금리도 훨씬 높은데 배당 수익이 훨씬 낮아요. 배당주는요, 기본적으로 약간의 메자닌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채권과 주식의 중간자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죠. 이게 뜻하는 건 뭐냐면 채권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아주 우량한 배당주일수록 배당을 낮게 줘도 돼요. 그리고 약간 그것보다 떨어지는 배당주는 배당 수익률이 엄청 높이 줘야 돼요. 그게 되게 채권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크레딧 성격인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이 있느냐, 우리나라는 엄청 좋은 기업들인데 우리나라는 기준금리가 훨씬 낮음에도 불구하고 배당주의 주 소비자들은 외국인이잖아요. 외국인들이 볼 때 미국 기업들은 한 삼 퍼센트만 주면 전 세계에서 몰려든단 말이죠. 근데 우리나라는 배당이 실제 그보다 훨씬 높아요. 외국인들이 그래서 많이 오고 심지어 더 늘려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참 안 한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해요. 모두 다 이거 좋은 거 다 아는데, 그래 배당 좋지, 케이티앤지 좋지, 제일기획 좋지, 근데 우리는 뭐 사야 돼요? 테슬라. <laughs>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기대 수익률이 다르기 때문인 거거든요. 그래서 현업에 있을 때도 배당주는 주로 개인 투자자들 중에 자산가들이 사요.
자산가. 근데 진짜 아이러니하다. 돈을 지키기 위해서 자산가들은 배당주를 사는 걸 거 아니에요. 다 쓸 목적도 있겠지만.
그렇죠. 이 사람들이 원하는 건 기대 수익률이 조금 낮은 거죠. 왜냐하면 당시 제가 일할 때는 일 퍼센트 저금리 시대였잖아요. 배당주로 얻을 수 있는 게 삼에서 사였어요. 개인이 누가 하겠어요 이걸. 당연히 금리 상황과 상관없이 개별 주식을 하면 뭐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더 많게는 오십 퍼센트 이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데 <laughs> 물결.
마이너스 오십?
근데 이 삼에서 사 퍼센트라는 거를 사는 사람이 쉽지가 않은 거죠. 결국에 주식에 대해서 이런 변동성의 노출을 많이 하고 싶지 않고 본체는 움직이더라도 나름 확정적인 이게 안 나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거를 얻겠다라고 하는 수요는 자산가들에게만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도 일을 할 때는 어떤 함정에 빠지냐면, 맞아, 이 사람들은 부자니까 이런 거 하는 거지. 맞아, 나는 가난하니까 나는 테슬라 사야지 라고 생각을 계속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제가 일하는 것도 십 년 훌쩍 지났습니다. 지금 와서 보니까 이 삼, 사 퍼센트가 주는, 지금은 한 오, 육 정도라 볼 수 있겠죠. 금리 좀 올랐으니까 삼, 사 또는 오, 육 정도라는 이 기준금리 플러스 알파 또는 예금금리의 더블 정도라고 흔히 얘기하는 이 배당 수익률이 복리를 만나 수년 동안 굴려지게 되니까 이게 엄청 파워풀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나고 보니까 아, 배당주가 정말 좋구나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고, 그럼 누구에게 좋은가 라고 했을 때 일단 별로 공부 안 할 것 같은 사람들, 그렇죠?
엄마.
사실 가치 투자라는 게 쉽지 않을 것 같다, 어려울 것 같다. 자, 그렇다면 주식을 하면 안 되느냐? 아니라는 거죠.
아쉽죠?
요런 게 적당한 거죠. 왜냐면 예금하는 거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 기준금리보다 예금 수익률 낮다던데, 이 점 사, 이 점 오라던데. 그러니 정말 열정적으로 공부를 통해서 가치 투자를 하려고 하는 일부의 사람들이 아닌 대다수의 사람들은 당연히 아이에스에이를 터서 주식을 살 때는 배당주가 시작이 되어야 되는 거죠. 배당주가 당연히 출발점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마 투자자 전체로 보게 되면 배당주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주 소수이지만 우리 곰곰이 분들 중에서는 상당히 큰 비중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아이에스에서 배당주 저 샀잖아요.
네.
좋던데요? 세금도 하나도 안 떼고.
좋은데 잘 안 한다니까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제 주변에는 투자를 안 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오히려 저는 계속 이거를 해라고 강요를 하고 싶어요.
투자를 근데 오히려 안 하는 사람들은 예금 금리를 그냥 받아들이는 그런 습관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갔어요. 삼 점 오네? 어, 다행이다. 삼 점 오. 어, 이네? 낫네? 그냥 또 해요. 이렇게만 하시는 분들에게는 자, 배당주 하면 오 퍼센트 나와, 육 퍼센트 나와. 그거 손실 나잖아. 그러니까 이게 아예 다른 차원의 상품으로 봐가지고 그 전도가 잘 안 되던데, 오히려 예금하던 사람들이 마음을 움직이는 건 옆에 있는 친구가, 그렇죠.
테슬라로 돈 벌었을 때?
테슬라 돈 벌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마음을 움직이냐면, 그래 그러면 나 전재산 다 예금하고 내가 백만 원 떼가지고 테슬라 한다.
아,
잃어도 내가 아깝지 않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니까요. 지금 깻님이랑 우리 하는 거 투자 봐봐요. 예금 있어요? 없잖아요. 적금 없잖아요.
없죠.
현금 없잖아요.
네.
모든 게 대부분 주식으로 들어가 있죠. 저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게 없어질 거 생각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덜 오르거나 천천히 오르거나 평가 손실이 생긴다는 거, 어, 내가 이겨낼 거고 결국에는 우리가 이걸로 돈을 벌 거다 이런 믿음이 있으니까 다 넣어놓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는 전재산을 예금 넣어놓고 백만 원 떼서 한다니까요. 백만 원 떼서 이제 테슬라를 하는 게 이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바라는 건 이런 거잖아요. 야, 오천, 육천을 왜 거기에 넣어놔? 야, 이천 떼서 가지고 와서 아이에스에이 터서 넣어놓고 배당주를 사! 라는 얘기가 우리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피치가 잘 안 맞다는 거예요. 저도 항상 고민하는 부분이거든요. 어떻게 하면 그 손실 나잖아요 라는 것에 대한 허들을 넘을 수 있을지. 그래서 오늘 배당주를 가지고 와서 마치 테슬라처럼 우리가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음.
봐봐요. 얘가 높은 수익을 그렇게 많이 안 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자체 복리를 이용하면 돼요. 매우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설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주식해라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요. 이거는 일부의 사람들을 위한 전략에 가깝습니다. 평생 그럴 거예요. 평생. 하지만 배당주는 해볼 만한 것 같은데.
저 근데 설득할 수 있는 방법 살짝 알 것 같아요.
어, 어 어떻게 하면 돼요?
주식을 아예 안 해봤어요.
네?
해봤더라도 이제 거기에 진절머리가 난 상태예요.
음, 그렇죠.
그런 분들은 대체로 씨엠에이의 개념을 잘 모르세요. 그러니까 하루라도 어디에 넣어놔야지 돈이 불어난다. 그 개념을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입출금 통장에 넣고 계신 분들, 그분들이라면 씨엠에이나 그런 쪽에 일 이자를 주는 그런 거를 경험시켜요.
네. 음.
그러면 확실히 아, 내가 과거에 미쳤었구나를 깨달아요. 일차적으로.
<laughs> 멘트가 되게 세네요.
아, 근데 진짜예요. 입출금 통장에 목돈을 두고 있는 친구한테 그렇게 시키고.
벌써 근데 약간 데미지를 입었어요.
맞아요.
입출금 통장에 목돈을 넣어놨어요. 은행 수집주금 금리 영 점 일인데 차라리 예금이라도 안 하고.
네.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강요를 할 순 없으니까 이거는 정말 심각한 상황이다. 하고 싶을 때 말해라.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거를 씨엠에이에 묶었어요. 발행어음으로 일 년 이렇게.
그때는 금리 좀 높았을 테니까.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지금은 시간이 좀 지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슬슬 얘기를 꺼내고 있어요. 좀 경험해봤으니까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될 때가 된 것 같다. 그러면서 배당주를 계속 흘리고 있거든요. 근데 여전히 주식인데? 라는 개념이 잡혀있긴 해요. 근데 이제 그게 있잖아요. 입출금 통장에서 씨엠에이로 넘어왔을 때 아, 일 이자를 무조건 받아야 되는구나 느끼는 상태에서 그 다음 단계가 있다는 거를 이제 인지시키고 있으니까 다음 단계로 수월하게 넘어올 것 같거든요.
그 다음은 체험할 건 월 배당이군요.
네, 괜찮지 않아요?
음, 안전한 걸로 해가지고 월 배당만 좀 느껴주면 약간 일 년 정도의 시간을 두고 배며들게 하는 거군요.
저 지금 테스트 중이에요. 인간 실험 중이에요.
일단 앞에 마음의 준비가 되면 나한테 와라고 했잖아요.
네.
수십출금 통장에 전재산을 넣어놓은 사람에게 그 단계에서는 더 공격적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칼을 두고 위협해요. 일단 씨엠에이로는 가지고 와요. 음. 그거는 그게 잘못되면 <laughs> 물어준다 그래 그냥. 잘못될 가능성 없잖아요. 우리 이제 아니까. 일단 씨엠에이로 가지고 오고 일복리를 맛을 보게 한 다음에 월 배당을 배당주로 맛보게 한다.
네.
괜찮은데?
이것 좀 제가 생각했을 땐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씨엠에이까지 확실하게 스며들었거든요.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언제 좀 딱 막히냐면, 야, 이걸 왜 이 퍼센트에 넣어놔? 내가 대단한 거 말고 그냥 저기 주식 막 움직이긴 해도 배당 받는 거 한 오 퍼센트 정도 그렇게 넣는 거 어때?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원금 손실 있어요. 그러니까 변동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투자를 하기 전에 느끼기 힘든 부분이잖아요. 예를 들어 변동성을 우리가 언제 느낄 수 있을까요? 내 몸무게 변동하는 것이 주는 공포라는 것은 딱히 없단 말이에요. 손실이라는 것은 우리가 영구적인 자본 손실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내가 팔아서 손실을 확정 지을 때까지 손실이라는 것은 생기지 않는 건데, 특히 배당주일 경우에는 평가 손실이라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거의 메꿔지거나 이 자체의 변동성도 너무 낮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거 원금 보장돼? 라고 물었을 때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된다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조금만 기다리면 높은 확률로 대부분 손실 안 나. 그러니까 이 말이 안 와닿는 거죠.
그래서 제가 또 생각한 거는 사실 저는 한 번에 배당주 세팅을 했잖아요. 네. 근데 저는 이제 그 정도는 껌이니까 한 건데 그거에 거부감이 있는 사람한테는 그게 절대 껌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적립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것조차.
배당주를 적립식으로,
어쨌든 하다 보면 목돈이 되어 있고 그건 이제 거기에 킵해둘 거잖아요. 그대로. 그러면 이제 가격을 어쨌든 따라가니까 언제 사더라도 그 가격에 비슷한 가격이 되어 있을 테니 그 정도는 변동성을 그렇게 심하게 느끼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어요.
그렇죠. 적립식으로 배당주.
별로?
그 과정에서 또 어려움이 하나가 생겨요. 배당주를 적립식으로 해가게 되면 사람들이 되게 수익률 낮다고 생각해. 원금이 작은 건데 저한테 묻더라고요. 아, 이거 뭐 이천 원 나왔는데 이걸로 뭐 해요? 그건 너무 작게 넣었는데? 왜 그렇게 작게 넣었어? 딱 보면 여전히 목돈을 <laughs> 예금에 넣어놓고 이거는 주식이니까 떼가지고 사는 것도 보수적인 걸 찾아가지고 배당주를 샀어요. 어, 배당주 다 샀는데 본체 변동성 막 있어. 그게 막 몇만 원씩 플러스가 막 날 거 아니에요. 근데 배당 나오는데 막 삼천 원, 이천 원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뭐야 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수익률로 보통 계산 안 하고 요걸 계산할 때는 또 수익금을 보네. 음. <laughs> 그래서 배당주를 보면 희한하게 투자금은 작게 넣고 수익금만 봐. 이거 어떻게 또 해결해야 될까요?
근데 대신에 아이에스 계좌에서 이걸 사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거의 삼 년 만에 해지를 하는 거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만약에 목돈이 이천사백 정도 된다. 그러면 나누기 일 년을 해요. 그래서 매월 백이십씩은 넣어야죠.
백이십, 그 정도는, 그 정도 적립이면 괜찮겠죠.
그쵸. 어쨌든 일 년이 지난 이 년 차 때부터는 온전한 배당금을 받을 수 있게. 근데 일 년치의 평균 가격인 거잖아요. 그거는. 그 정도면 변동성을 용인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럼 일 년만 꾹 참으면 일 년 정도 지나고 나서부터는 배당 나오는 게 약간 체감이 될 수 있을 테니 그렇게 배며들게 하겠다.
제 두 번째 전략입니다.
그거를 컨텐츠로 하나 짜서 가지고 와주세요. 예를 들면 예금하던 사람 배당주 시키기까지의 과정 실화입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아, 오케이. 그거 해야겠다. 입출금 내역 캡처해가지고 이자 오백 원.
오, 그러니까 그런 자료들까지 같이 가져와가지고, 그리고 그 당사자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눈 새까맣지라고 인터뷰를 받아와요.
아.
영상으로 안 받아와도 일단 질문 몇 개 해서, 자, 지금은 어떤 걸 느끼고 있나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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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요.
아직도 예금해 하고 싶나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몇 개 받아와서 그것도 좀 정리해서 넣어줘요.
알겠어요.
살아있는 정말 증거들. 한 명 한 명 전도시킬 때마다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저는 가끔 제가 일했던 게 피비에이 일 있잖아요. 피비에이 일은 회사가 나를 평가하는 기준이 매매 양이에요. 매매 양. 수익률이 아니야. 근데 매매 양을 늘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핫한 거.
높은 수익률도 필요하지만 제가 택했던 거는 자산이 많아야 되는 거죠. 똑같아요. 이거 수익률과 수익금 똑같아요. 자, 여기서 또 하나 얘기해 볼 수 있네. 수익률, 자, 수익금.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이거잖아요. 수익금. 그러면 피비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핫한 주식을 가지고 오면 돼요.
짜릿하게 올라갈 수 있는 주식을 가지고 오면 수익률이 올라가면서 매매가 자연스럽게 그냥 많아져요. 어떤 사람은 천만 원 가지고 와서 매매 거래 시킨 게 막 삼억 이렇게 만들어요. 하도 사고 파니까 그게 다 잡히는 거예요. 제가 택했던 건 뭐냐면 수익금을 높이는 방법과 비슷한 거예요. 저는 투자금을 극대화시켰었어요. 그리고 안전한 걸 시켰어요. 상대적으로. 보이지 않나요? 제가 어떻게 일했을지? 예를 들면 그 당시에 엄청 핫하던 거는 항상 있었거든요. 그러면 다 그거 사고 싶어 하잖아요. 그럼 제가 설득시켜가지고 이천, 삼천 가지고 오면 그 당시에 이제 화장품 날아가고 있었으니까 뭐 아모레 사면 돼요, 아니면 네이버 사면 돼요 막 이러고 있을 때 제가 설득시켜가지고 비쌉니다 해가지고 그 돈 가지고 채권시키고 배당주 시키고 에스케이텔레콤 사세요 막 이렇게 하면 일단 거래량이 너무 작아지잖아요, 저는. 그래서 저는 투자금을 극대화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피비인데 되게 특이하게 전도를 하고 다니는 거예요. 원래 피비 전도 안 해요. 원래 투자 안 하던 사람 교육시켜가지고 투자하는 거 아니다라고 불문율로 얘기할 만큼 절대 그거는 피곤한 길이란 말이에요. 근데 저는 당시부터 이 유튜버 될 운명이었나 봐. <laughs> 진짜 피비인데 만나는 사람들마다 뭐 하세요? 예금하세요? 아, 예금하지 마시고요. 주식 막 그런 거 해라는 게 아니고요. 에스케이텔레콤 정도만 사보는 거는 참 괜찮을 것 같은데 맨날 그렇게 얘기하고 있으니까 되게 이제 신기했었는데 캔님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제가 정말 많이 했던 기억이 나고, 그리고 사실 그게 지금의 저를 만든 거죠. 지금 뭐 짜릿한 주식 제가 뭐 몰라서 안 하겠어요. 놀린 게 그건데, 그리고 얼마나 스토리 짜릿하겠어요. 근데 그런 거 말고 그걸 쓰는 일 말고 그거는 뭐 심심풀이 재미로 하는 거고, 궁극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위해서 내가 걸 수 있는 게 무엇인가, 내가 진짜 힘들게 고생해가지고 노동으로 십 년씩 이십 년씩 번 이 목돈으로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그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갑자기 과거 생각이 나면서. 그래서 배당주를 사세요.
를 이렇게 길게 얘기를 풀어봤습니다.
네.
어떻게 인트로를 이십 분 동안 얘기하죠?
박곰희 티비.
박곰희TV.